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등포구 지식산업센터 동아프라임밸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서울 영등포구 양평동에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준공되었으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삼 층, 연면적 약 팔천팔백 평 규모의 건물입니다. 동아프라임밸리의 큰 장점인 입지 여건으로 다양한 교통망을 갖춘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오 호선 양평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정도로 가까우며 남부순환로, 서부간선도로, 올림픽대로, 성산대교 등 인접해 있어서 여의도, 마포, 강남 진입이 용이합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영등포 중심 상권과 인접한 풍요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유통 편의시설, 문화시설이 집결된 영등포 상권과 인접하고 있으며 배후 주거단지와 더불어 풍요로운 생활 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양평동 재개발 구역 지정에 따른 호재가 있습니다. 서울 서남권 르네상스 거점 지역의 시발점인 영등포구의 핵심 입지에 있으며 도시환경 정비사업 예정구역의 최대 수혜지입니다. 또한 신경제 지역발전의 전략 거점으로 중공업 지역의 혁신 개발을 위한 수도권 산업 브레인의 축으로서 영등포, 신도림, 가산을 잇는 서남권을 선도할 전략 거점으로 육성됩니다. 오 호선 양평역을 시작으로 동아프라임밸리까지 이동하여 도착하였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넓은 광장 및 공원을 조성하였으며 자연과 함께 숨쉬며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친환경적인 업무 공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보행로가 잘 확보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주차시설로 건물의 지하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출입구에는 차량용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카드 결제를 통해 편리하게 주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관리되고 있습니다.
최초 삼십 분 천 원, 추가 삼십 분 천 원 요금 발생되며 한 시간 이후 육십 분 오백 원, 추가 삼십 분은 천 원의 비용이 발생됩니다. 주차장 입구를 지나 안쪽으로 화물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화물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거운 짐들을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화물용 주차 공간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입주사분들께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분리수거장이 있습니다. 분리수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분리수거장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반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장도 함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변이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일 층 로비입니다. 로비가 넓게 잘 확보되어 있으며 안내데스크를 통해 방문자들에게 친절하게 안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엘리베이터는 인승용 네 대, 비상용 한 대, 화물용 한 대 이용이 가능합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지하 일 층에는 구내식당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일 신선하고 깨끗한 재료로 음식이 준비되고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에 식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입주사분들이 찾아주셔서 식사하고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주 용도는 지식산업센터와 지원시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건물은 총 한 개 동이며 대지 면적은 천백십일 점 구삼 평, 건축 면적은 오백오십팔 점 구이 평, 연면적은 팔천칠백구십 점 사육 평입니다. 건물 지하 주차장에 주차 공간이 넓게 잘 확보되어 있으며 주차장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서 입주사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 옥상 정원입니다. 입주사분들께서 휴식할 수 있도록 지상과 옥상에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동아프라임밸리는 금연 건물로 지상과 옥상에 지정된 구역에서 흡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층 상가에는 맛집들과 커피숍이 있으며 각종 편의시설들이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각 층 복도는 매일 깨끗하게 청소되어 관리되고 있으며 엘리베이터와 계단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각 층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층마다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자분들께서 편리하게 휴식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영등포 지식산업센터 동아프라임밸리를 추천드립니다. 지식산업센터 분양, 전매, 임대, 매매, 매물 의뢰, 매물 문의 등 다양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